네, 안녕하세요. 큅도어입니다. 오늘은 모라스 그림자가 춤추는곳 삼에서 메이크 투킬을 맞추고 메이크 투킬에 포커싱을 두고 어, 몇 마리를 먹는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투킬을 맞추, 맞춰놨고요, 미리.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했고요. 어, 어, 시작했고 직전 시작. 빌드는 똑같이 갈게요. 근데 조금 신경을 써야 됩니다. 여기서 트리플 점프로 위에 있는 거를 savage로 긁어주셔야 메이크이 좀 잘 보여요. 긁어주면서 이렇게 절개. 초반에 메이크를 얼마나 모으는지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위에 걸 긁어주면서 가야 돼요. 긁어주면서. 확실히 좀 많이 남죠. 일단 부수 한번 쓰고 절개. 트리플 점프로 위아래 다 긁고 assault로 올라가서 마무리하고, 대신 여기는 밑으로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옆에, 옆에 가서 옆에 올라가가지고 마저 정리하는 방법으로 가야 돼요. 이렇게 한두 마리 남는 거는 이제 투킬 특성상 어쩔 수 없는 거라. 이런 식으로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근데 여기가 아마 투킬이 조금 간당간당하게 나시는 분들은 이쪽도 이쪽도 나쁘지 않지만 이제 뭐 레벨뻥이나 이런 거를 좀 알카에서 나는 one kill이 된다 하시면은 어 굳이 이쪽으로 안 오셔도 아르카나 가셔도 충분히 많은 돈을 벌 수 있으니, 돈을 버실 분들은 one kill 나시고 one kill 나는 곳으로 가시면 됩니다. 굳이 막 이렇게 two kill 나는 데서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만약에 저처럼 이 정도 피가 남았다면은 이제 길드 같은 이제 길드를 들어, 들어서 그 길드 스킬을 받으면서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요즘은 길드 되게 열심히 하시면은 좀 스킬 noble point라고 길드 스킬 좀 많이 차 있는데 갈 수 있으니까 그런데 가셔가지고 충분히 길드 저거 하시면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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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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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드 스킬 쓰시면서 사냥하셔도 충분합니다. 아, 뭐야, 왜 실수 너무 많은데 오늘?
이게 투킬을, 투킬은 약간 그 뭐 몹을 다 먹는다라는 것보다 조금 흘려도, 조금 흘려도 어, 완벽하게 먹어야 한다라는 약간 요런 거를 생각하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조금 흘려도, 어, 흘린 건 버리고, 그 흘린 것 때문에 한 마리 때문에 열 마리를 놓칠 수가 있는 거라서, 어, 충분히 조금 생각을 하시면서, 어, 너무 급하게 나왔는데? 이게 메익 투킬부터는 암살 사냥이 별로 좋지 않아요. 암살 사냥이 이제 메소가 날아, 그 메익이 떨어지는 게 많아가지고 날아가는 건데, 이게 암살이 그 조금 앞에 있는 몹을 정리를 잘 못해줘요. 한 앞에 두 마리, 뒤에 두 마리에서 총 네 마리 이렇게 정리가 될 겁니다, 아마. 근데 그걸로 정리를 하기에는 메익 투킬로는 메익이 너무나 모자라요. 그래갖고 오히려 그거보다 부스나 세비지로 정리를 다 하시고, 그 딱 그 쓸 수 있는 타이밍에서 암살을 쓰는 타이밍은 이제 본인이 이제 하시면서, 어, 여기는 암살을 써도 어, 몹이 적고 앞에 있는 두 마리만 잡고 메익 사출량은 많을 때는 암살을 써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어, 꼭 하나의 사냥법에만 너무 그거 하실 필요는 없어요. 아, 뭐, 어떤, 어떤 유튜브를 보니까 암살 사냥이 되게 좋다더라. 어떤 유튜브 보니까 세비지 사냥이 답이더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셔도, 그, 결국은 어쨌든 스킬은 하나가 아니잖아요. 그 하나만 쓸 필요는 없습니다. 사냥을 할 때. 그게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밑에 메소 먹어주고. 이런 식으로 오케이. 어차피 한 명밖에 못 칠 거면은 차라리 암살을 때려가지고 메익 사출량이라도 많이 한 게 맞아요. 어우, 야, 이거 잘못 긁었는데? 그러니까 투킬 전체적인 투킬 사냥은 원킬이랑 빌드는 똑같이 하셔도 돼요. 근데 이제 원킬보다는 조금, 음, 못 먹겠죠. 아무래도 마리수 면에서. 마리수 면에서 훨씬 못 먹을 거고, 뭐, 그리고 꼭 이렇게 제 빌드가 아니더라도 다른 투킬 분들 빌드를 보시다가 그게 훨씬 더 빌드, 빌드 면에서 깔끔하고 조금 더 좋은 것 같다 하시면은 그분 빌드를 쓰시는 게 맞습니다. 뭐가 됐건 잘, 잘 먹는 게 장땡이에요. 근데 저는 이제 뭐 그춤 삼에서 사냥을 하시면은, 아유, 스킬 진짜. 사냥을 하시면은 아르카나에서는 원킬이 난단 말이에요. 여기 보통 약간 거의 투킬 날랑말랑 하시, 원킬 날랑말랑 하시는 분들은 아마 아르카나 가면 백 퍼센트 거의 원킬이 나기 때문에 그 아르카나에서 사냥하시는 걸 굉장히 강추합니다. 보통 레벨뻥은 오 렙이고 뭐 대충 뭐 이거저거 하시다 보면은 아르카나에서는 조금 레벨만 높이시면은 원킬이 그렇게 막 엄청 옛날보다 엄청 어렵게 나진 않아요. 어, 옛날보다는 어, 길드도 뭐 일반 곡, 일반 공몹 데미지도 있고 길드 스킬도 있고 옛날보다 원킬 컷이 되게 쉬워지긴 했어요. 그래도 뭐 어렵긴 한데 어, 여기가 이제 일 점 오 킬, 아, 일 점 오 킬쯤 나시면은, 아니, 어, 그쯤 나시면은 차라리 그 거기를 아르카나를 추천을 드려요, 저는. 자, 사냥 끝났죠? 이제 마지막으로 매수 먹고 끝내겠습니다. 제획을 안 빤 상태고요. 템매획 백 퍼센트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아, 어빌리티랑 농장도 있어요. 어빌리티 십구 퍼고 농장 오 퍼입니다. 자, 다 먹었고요. 종료하겠습니다. 자, 메소는 육백칠십만 원 정도 먹었습니다. 이게 제획을 먹으면은 한 거의 칠백오십에서 팔백만 원 정도 될 거고요. 자, 투 킬 기준으로 만 오천칠십사 마리, 거의 한 백 마리 정도 정-, 차이 나는데 이게 한 시간에는 조금 차이가 크겠죠. 천 마리 정도 가까이 날 거고. 하지만 투킬조차, 투킬도 모라스 그림자가 춤추는 곳 삼은 굉장히 많은 마리수를 또 차지할 수 있다라는 그 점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만 오천칠백 마리가 사실 적은 몹수는 아니에요. 뭐 따로 아르카나에서도 거의 한 만 사천, 만 삼천대고, 그리고 뭐 나머지 딴 데를 가셔도 거의 한 만 사천대, 만 오천대 간간이 나오는데, 투킬 나오고 약간 아까 그 보셨죠? 실수 많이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마리수가 나온다는 거는 굉장히 또 높은 마리수라고 말을 할 수 있거든요. 거의 원킬이랑은 조금 비교가 안 돼, 비교, 그러니까 차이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원킬보다는 당연히 사냥, 그 뭐야, 사냥하실 때 키보드 같은 거 좀 더 누르셔야 되고, 원킬이 아니기 때문에, 어, 사냥할 때 피로감이 좀 더 든다는 점, 몬스터들이 좀 샌다는 점, 그리고 역시 마리수는 마리수 비례는 거의 코어 gemstone으로 따지기 때문에 코젬에서 좀 차이가 날 수 있다는 점, 물론 운이긴 하겠지만 평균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네, 이상 감사합니다. 캥도어였습니다.